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오늘은 제 영상 댓글 중에 여러분들에게 좀 자극이 될 만한 글을 써주신 분이 계셔서 오늘은 그 댓글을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을 우선 읽어드릴게요. 남이용구님이 댓글을 올려주셨는데요. 임사부님 반가 반가. 전 오늘 기능사 필기 합격했습니다. 사부님의 정연한 이론 설명이 전기 전자도 모르는 나에게 전기의 재미를 주셨고 한 번만에 합격의 영광을 선물했어요. 기능사이지만 전 기출문제 위주로 암기식 공부를 지향하고 이해 위주로 공부를 했습니다. 이해를 위해 개념을 지식인 설명, 유튜브 설명 등을 통해 우선 분명히 정리하고 각종 공식도 무조건 암기하지 않고 이해 위주로 공부했습니다. 문제풀이는 모 전기기능사 필기 교재에 각 단원 연습문제만 풀었습니다. 물론 몇 문제 안 되지만 각 문제를 철저히 분석했습니다. 4개의 문항이 어디가 틀리는지 왜 맞는지 분석했습니다. 현직 공인중개사라 별도 시간을 투입하지 못하고 하루 평균 2시간 6개월 정도 공부했어요. 이해 위주로 공부한 결과 계산 문제도 다 풀었고 30분 만에 종료하고 73점을 받았습니다. 참고로 전 68세 할배 중에 할배이며 공인중개사, 주택관리사, 행정사 등 국가자격증이 5개 있습니다. 이런 자격증의 취득도 이해 위주, 분석 위주로 공부한 결과이지요. 공부의 방법은 다들 다르겠지만 제 입장에서 보면 이해 위주로 분석하며 공부하면 암기는 자동으로 되죠. 기능사 강의 수준이 너무 빈약하여 기사 유튜브 강의를 듣기도 하였습니다. 산업기사는 좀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산업기사도 한 번에 합격할 계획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근데 그 나이에 전기 자격증을 왜 따려고 하냐고 묻는 사람들이 많아요. 전 이렇게 답합니다. 목표를 둔다는 게 건강에 좋고 삶의 원동력이 되며 틀딱이라고 젊은이들이 빈정대는 것도 보기 싫어 이 늙은이는 젊은이만큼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틀딱은 틀리 딱딱의 준말입니다. 그러니까 좀 원래 이런 말 자체가 좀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르신들을 좀 비하해서 하는 말이겠죠. 우리는 이런 얘기 사용하지 맙시다. 별로 좋은 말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분은 하루에 2시간씩 6개월 동안 공부하셔서 전기기능사 필기를 한 번에 합격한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암기, 기출문제 위주를 기본으로 두고 이해를 해가면서 공부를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이 글을 보고 딱 느낀 건 이분은 본인만의 공부 스타일을 찾으셨구나, 이걸 딱 느꼈습니다. 어떤 자격증이든 간에 내가 마음만 먹으면 취득할 수 있는 단계까지 올라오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 연세가 68세시답니다. 지금 공인중개사 일을 하고 계신데 여러 가지 자격증에 도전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저는 이분 댓글을 읽고 이재현 기술사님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됐습니다. 이재현 기술사님은 50대 때 전기 기사를 준비하셔서 지금 현재 한 80세 정도 되셨을 거예요. 지금까지 취득하신 기술사만 6개라고 알고 있습니다. 기사가 아니라 기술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평생 하나도 따기 어려운 기술사를 50대 때 시작을 하셔서 6개를 취득을 하셨습니다. 대단하죠? 이 댓글 남겨주신 분도 지금 연세가 68세신데 또 산업기사를 도전하신다고 하십니다. 저는 이런 분들 굉장히 존경하고요. 저는 굉장히 닮고 싶고 저도 나중에 이렇게 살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50대라, 지금 60대라 늦었어 하시는 분들 절대 늦은 때 아니고요. 앞으로의 남은 시간은 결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내가 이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다른 사람의 50년만큼의 인생을 살 수도 있고요. 이 시간을 그냥 허송세월로 보낸다면 다른 사람의 3년도 살지 못하는 시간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늦은 때는 없습니다. 오늘은 내 남은 인생의 첫날입니다. 내가 생각만 하고 있던 것들을 오늘 한번 시작해보세요. 남이용구님, 황금 같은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존경합니다. 앞으로 준비하실 산업기사도 단방에 합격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